소나무가 멋진 이 집은 원주시 부론면에 위치한 주택인데요. 어, 여기가 대지가 구십육 평이 되고요. 건평은 한 이십삼 평입니다. 도로, 집 주변으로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있고요. 햇볕이 잘 드는 그런 집입니다. 뒤쪽으로는 낮은 저런, 어, 야산이 있고요. 안에 들어와서는 이렇게 잔디밭으로 이렇게 또 다 정리를 해 놓으셨고, 옆쪽으로는 저렇게 또 작은 파쇄석 깔아 놓고 쉴 수 있는, 이렇게 앉아서 차 마실 수 있는 식탁도 이렇게 테이블도 갖다 놓고요. 옆으로도 이렇게 파쇄석으로 다 깔아서 주변, 아, 집 주변이 상당히 그래도 깔끔하고 앞쪽으로도 이렇게 확 트여 갖고 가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. 여기, 어, 여기 부론 행, 저 면소재지는 한 오 분 거리에 또 위치하고 있어요. 이게 편백나무로 안에 내부 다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셨고요. 집이 깔끔합니다. 이렇게 들어와서 왼쪽으로 이렇게 방이 또 이렇게 있고요. 옆으로 주방이 또 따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. 주방이 이렇게 있고 들어오는 현관이고요. 거실. 여기는 문을 따로 이렇게 해놓지는 않, 않고요. 음, 이렇게 침실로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. 옆으로도 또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. 다 편백나무로 전체 마무리를 다 해놓은 그런 상태예요. 옆에 또 화장실, 세탁기 또 들어가 있고요. 화장실이 생각보다 넓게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. 꼭지 안에 옛날 구옥을 이렇게 좀 수리를 해 놓은 상태인데 카페 같은 그런 느낌의 집이에요. 구조가. 햇볕이 상당히 잘 들죠. 앞쪽으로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그런 전망을 갖고 있는 주택입니다.